In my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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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se in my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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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
트렁크 누수 문제로 입고된 아반떼 씨엔 세븐입니다. 트렁크 쪽에 사고가 있으셨다고 했는데 지금 단차가 운전석 쪽에 단차가 좀 보이고요. 이쪽에 사고 수리 흔적이 보이죠? 안 맞아요, 이 부분이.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 부분이 누수의 원인 의심이 되셔서 실리콘을 이렇게 두껍게 쌌는데 그래도 물이 들어와서 입고됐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보험 고장 견인으로 입고된 아반떼 차량이에요. 자동차 누수는 재현이 돼야 됩니다. 관련 부분 탈거해서 확인부터 해보겠습니다. 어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우, 이거 뭐 어디서 물이 들어오는 거야? 어? 방금 오, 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이쪽으로. 지금 트렁크 누수 문제로 들어온 차량입니다. 물이, 우와, 잠깐 멈춰야 될 것 같아요. 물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도 들어오고 여기는 뭐 폭포네, 폭포. 어우, 여기도 들어오는데 여기 또 어디요? 오, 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이 여기저기에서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트렁크 사고 이후 누수 문제가 발생된 아반떼 씨엔 세븐 차량입니다. 저희가 어저께 일요일날 견인 서비스 이용해서 입고 받고 잠깐 테스트를 했는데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어, 테스트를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눈에 보이는 사고 문제로 생긴 누수 포인트를 찾아서 방수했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사고차 누수 수리는 여러 번, 여러 번 테스트하고 방수하고 테스트하고 방수해서 완벽하게 문제가 없을 때까지 작업합니다. 트렁크 안에 있습니다. 오늘은 더 세밀하게 부분 부분 나눠서 어제 찾은, 아, 이거 뭐죠? 좀 다른 데는 안 들어오는데 어제 들어왔던 데는 안 들어오고요. 저기가 뭐 어디죠? 저기가, 어, 저기 있다. 와, 저 뭐예요? 우와, 여긴 또 새로운 데입니다. 이야, 진짜 엄청나네요. 이 사고가 있던 차들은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저께 저희가 찾은 여기는 지금 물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여기는 또 새로운 곳입니다. 아, 새로운 곳을 찾았어요. 아, 새로운 곳. 네, 물이 쭉쭉쭉 들어오네요. 어제 저희가 찾은 곳은 지금 전혀 문제 없어요. 추가적으로 여기 확인한 곳은 저기 안쪽에서 들어오는 거 어, 확인했고, 와, 또 여기서도 들어오네. 이거는 또 새로운 데인데, 오, 이거 뭐예요? 아, 이 tail lamp, tail lamp, tail lamp, tail lamp도 두 군데 또 추가적으로 물 들어오죠. 아, 이게 사고차들은 이래서 잡기가 힘들어요. 네, 여기도 추가적으로 두 포인트 더 있는 거 확인합니다. 계속 테스트하면서 찾아야 돼요. 그 다음에 가운데, 혹시나 가운데도 물이 들어오는지 볼 거예요. 가끔 이제 사고가 있던 차들이 가운데로 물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은 가운데는 어 가운데는 가운데는 없죠? 어 가운데는 없어요.
예, 반대편이요. 어, 물이 제일 많이 들어왔던 곳인데요. 아, 여기는 유리 떼야겠네요. 어제, 어제만큼은 안 들어오죠. 그런데 이거는 유리를 떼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유리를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테일 램프는 문제 없네요. 그런데 여기 위에서 들어오는 물, 여기 보이시죠? 아, 저기는 유리를 떼야지만 볼 수 있어요. 조수석도 가운데 한번 볼게요. 지금 물이 어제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안 들어오는데 그래도 <laughs> 계속 물이 들어옵니다. 이게 사고가 있던 차들은 이렇게 변수가 많아요. 일단은 운전석은 하나, 둘, 셋, 세 포인트 잡으면 될 것 같고, 조수석은 유리 탈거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가운데는 깨끗하네요. 이게 지금 도장이 잘못되면서 꼭 칠이 랩핑한 것처럼 떨어져 나가버립니다. 이게 예, 유리 탈거했고요. 예, 여기가 원인이라 유리 탈거 안 했으면 볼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도장이 열 처리가 제대로 안 돼서 이, 이 실란트를 제거를 하고 있는데 그냥 같이 벗겨지죠. 이건 사고 수리가 잘못된 겁니다. 일단 면 고르고 있습니다. 블랙 프라이머로 면 작업하고 있어요. 트렁크 사고로 인한 누수 다섯 번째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입고된 차량은 뒷유리도 탈거해서 문제점을 확인해서 방수했어요. 다섯 번째 테스트 도전. 다섯 번째 테스트 합니다. 이건 제가 싼 거 아니에요? 고객님께서 여기에서 물이 들어오는 것 같다고 방수를 하셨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여기는. 테스트 해볼게요. 자, 운전석 부분 부분 나눠서 잠시. 여섯 번째 테스트입니다. 오늘 몇 번째 작업을 해야 마무리 될지는 자꾸 해봐야 돼요. 이게 지금 사고가 있던 차량이라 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요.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 차가 어, 영상 보시면 뒷유리 작업이 엉망으로 돼 있었고, 그 다음에 도장이 열 처리가 제대로 안 돼서 물이 이쪽으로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이제 하나도 안 들어오네요. 그죠? 물소리 들리죠? 아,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 다른 곳도 테스트 해볼게요. 자, 뒷유리 이상 없고요. 테일램프. 아, 여기 또 들어오네. 뒷유리, 여기, 여기요. 여기 한 군데 지금 보고 있습니다. 됐어요. 네, 가운데는 테스트해도 이상 없습니다. 예, 운전석이요. 네, 운전석 가운데도 큰 이상 없죠? 어, 마지막에 장비로 테스트할 건데 일단은 수압으로는 이상 없습니다. 운전석 테일램프요. 여기 테일램프가 물이 두 군데 들어왔는데요. 어, 이거는 제가 쏜 건 아니고요. 고객님이 여기가 의심이 돼서 쌌대요. 근데 여기 아니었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물 안 들어오네요. 오늘의 히든은 여기 주유구, 주유구가 그냥 구멍이 다 뚫려 있어요. 그거는 조금 더 경화하고 테스트할게요. 거의 다 지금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트렁크 누수 테스트하러 들어왔어요. 나머지는 다 방수 확인했고요. 주유구, 주유구가 폭포였습니다. 폭포. 그냥 물 뿌리면 물이 그냥 들어왔어요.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물소리 들리죠? 자, 물이 없습니다. 드디어 방수 확인합니다. 자, 이제는 전체적으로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는 조수석 측면이에요. 테일램프요. 여기도, 아, 이제 여기도 문제 없어요. 드디어 끝이 보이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장비로 테스트하겠습니다.
Back, back, change in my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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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마지막 매장 내부의 장비로 여덟 번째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물이 안 들어오면 마무리할 거예요. 빗소리 들리죠? 처음 입고 달 때 보면 물이 계속 떨어지던 차량이에요. 물 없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매장 내부의 장비 이용해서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물이 하나도 없는 거. 여기 주유구도 폭포였어요. 물 없죠? 물 없습니다. 마무리할게요. 트렁크 사고로 인한 누수 완벽하게 방수 확인. 마지막으로 트렁크 중앙 테스트합니다. 근데 여기는 깨끗해요. 물자국이 없습니다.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문제 없는 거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자동차 누수 수리는 장비빨 캡틴홍.